Attack에 취약해요. 드론이 몇 기가를 쓸까요? 보통은 땅에서 기어다니는 장난감들은 40메가나 27메가를 쓰고요. 하늘을 날아다니는 장난감들은 거의 전부 다 2.4기가를 써요. 하늘을 날아가는 걸 제어하기 위해서는 고주파를 써야 되기 때문이에요. 높이 높이. 그래서 쟤를 이제는 다시 replay attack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sampling rate를 20 정도로 올려줘야 되고요. 정상 신호를 먼저 캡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캡처 시작! 아, 죄송해요. 주파수를 안 맞췄어요. <laughs> 2417? 2417? 여기도 또 신호가 안 뜨더라고요. 2417. 다시 녹화 시작. 어때? 4개? 4개? 좀 잘해보면 안 될까요? <laughs> 다시 할래요? 기회를 한 번 더 줄게요. 자, 녹화 시작. 더 높게. 오케이. 됐고요. 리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그 자리에 그대로 놔주시고요. Replay attack. 오, 조심해, 거기 있지 마. 자, 지금 조종기를 안 쓰고 있습니다. 안 쓰고 있어요. 오, 조심. 오, 잡아. 죄송합니다. 잠깐, 잠깐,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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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직 안 껐어. 아직 안 껐어.